야, 최승 너 손 왜 이렇게 뜨겁냐?
어? 잘 자냐?
당연하지. 팔다리 대자로 쫙 뻗고 아무 생각 없이 편하게 잘 잤어, 너는?
어, 나도 머리를 베개에 대고 눈 감았다 뜨니까 아침이더라고.
나는 코를 얼마나 골았는지 코안이 다 헐었어.
이게 살인이야, 살인.
살인 미수랬지, 병신아. 변호사 자격증 뽑기로 뽑았냐? 존나 멍청해.
권술도 형편없구나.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엉망이네.
뭐, 아, 못 배워서 그렇지.
너 되게 나쁜 놈이지? 다 너 보고 나쁜 놈이래. 세상 사람 다 바뀌어도 너는 절대로 안 바뀔 거래. 근데 왜 자꾸 나는 네가 나쁜 게 싫어. 네가 자꾸 나쁜 데로 가는 것 같아서 무서워. 저 생각하니까 빡치네. 야, 차추, 너는 죽기 전에 3,000명의 여자랑 자겠다는 새끼가 나 아직 안 건드렸더라. 아끼냐?
우리 사랑은 현실에 졌어. 우리 사랑은 나 자신을 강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후진 사람으로 만들어. 미안해. 결혼하기 싫단 남자 등 떠밀어 여기까지 오게 만들었어. 오빤 나한테 얘기도 잘 안 하고 속마음도 잘 안 털어놓고 얘기할 사람이 없어 보여서. 그렇다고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세요 하기엔 내가 너무 질투나고 속상하고. 오빠가 오빠한테 얘기하는 건 질투 안 해도 되잖아. 언니.
하루하루.
오빠 정말 우리 언니 좋아해요?
다음에 얘기해.
오빠가 나 여자로 받은 적 없다는 거 알고 있었어요. 나중에 내가 더 근사해지면, 어른스러워지면 그때 돌아봐 줄 거라고 생각했다고요. 그래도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잖아요, 오빠. 언니도 오빠도 다 죽어버렸으면 좋겠어.
이것들이. 고마워서 그래. 그럼 내가 너무 무안하잖아.
싫다니까.
오하니!
죄송합니다.
아, 은조는?
걱정되긴 해.
뭐야? 왜 나한테 그래?
바람둥이.
뭐?
아닌 척 하면서 관리하는 거. 다 보여.
관리?
아닌가 보다 하고 맘 접을라 그러면 한 번씩 툭툭 웃어주고 사람 헷갈리게 하고 바보 만들고.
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?
그래, 잘해봐. 둘이 잘 어울려. 어때?
귀여워. 가끔. 이쁠 때도 있어. 어쩌다. 근데 왜 네가 좋지? 별로 이쁘지도 않고 어쩌다 귀여운데 왜 항상 보고 싶을까?
극복했다고 생각했던 모든 열등감들이 튀어나오기 시작했어. 난 왜 부잣집 딸이 아닐까? 왜 우리 엄만 품격 있질 못할까? 왜 아빤 일찍 돌아가셨을까? 자기 부모님과 맞닥뜨리면 더해. 두 분 사이좋은 것도 부럽고 어머님, 사랑받는 여자만이 가질 수 있는 자신감 부러워. 그런 부모님 가진 자기한테 질투나. 그러면서 매번 자신과 싸워. 정혜윤, 넌 괜찮은 애야. 넌 너 자체만으로 훌륭해. 그러면서 나 자신이 갖고 있는 열등감을 우월감으로 변신시켜 자기 괴롭혀. 억지 써. 내가 진짜 괜찮은 사람이라 자기가 나한테 꼼짝 못하는 거라고. 그런 식으로 나 자신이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 확인해. 우리 사랑은 현실에 졌어. 우리 사랑은 나 자신을 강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후진 사람으로 만들어. 미안해. 결혼하기 싫단 남자 등 떠밀어 여기까지 오게 만들었어. 사랑해. 나랑 엮여서 자기가 힘들어질 걸 생각하면 가슴 아파. 사랑하는데, 나보다 더 사랑하는데 어떻게 나 때문에 힘들어지는 걸 보니. 좋은 기회야, 도망칠 수 있는.
자, 섹스하자.
하자. 하자, 그까짓 거. 어차피 죽으면 썩어 없어질 몸뚱아리. 하자고! 어? 생각하니까 빡치네. 야, 차추. 너는 죽기 전에 3,000명의 여자랑 자기 따는 새끼가
나 아직 안 건드렸더라. 아끼냐?
그 단맛에 중독성이 있는데 나쁜 남자도 마찬가지야. 못되게 굴다가 가끔 잘해주면 그 살짝 나는 단맛에.
내가 되게 나쁜 남자 만나고 다닌 것처럼 말한다.
앞으로 난 나쁜 남자일 거야.
원래 나쁜 놈이 착한 척하면 속을 수 있는데 착한 놈이 나쁜 척하면 어설퍼. 그냥 빙신 같아 보일 수 있어. 말 한마디도 못하고 좋아하는 사람 놓친 빙신.
아, 이전데 또.
첫사랑을 어떻게 잊냐?
뭐래? 나 그 선배 첫사랑 아닌데? 첫사랑 넌데?
야, 김경재! 니네 외롭냐?
우리 사귀어.
다사다난하다.
야, 어디가?
할 말이 그거 아니었어? 들었으니까 간다. 네가 웃긴 뭐가 없어. 친구 전 여자랑 떡치고 다니는 게.
야, 이 개새끼야, 너 말 그렇게 할래?
뭐 내 맘이야, 내 맘이야.
짜증나 진짜. 너 오늘만 참는다 내가 진짜.
오늘이 뭔데? 나 배려하지 마. 그게 더 기분 나빠.
참 까다롭다들.
아무리 강조해도 모자람 없는 병신 새끼.
그 방면으로 네가 나한테 뒤질 것 같냐?
병신들.
지랄하네. 친구 전 여자랑 떡치고 다니는 게.
야, 너 뭐 유행어 만들어?
넌 닥쳐. 전 남자친구 친구랑 떡치고 다니는 게.
야, 너 너무 갔어 이 빙신아.
이 넘나들이 떡쳤는데 왜 나한테 지랄이야.
아, 좀 그 떡떡거리지 마 좀.
역시나 이것들은 무게감이 없어.
보기 좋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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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기 좋다. 와.
보기 좋아?
우숙이, 숙희, 이자. 아이고, 머리 꼬라지 마라 이거.
이거 별거 아니라 얘.
숙희, 니는 이제 고마 하교해라.
쌤, 수고했어.
응, 잘 수고했어.
일어나.
앞으로 우리 사고 많이 쳐야겠다. 누구 부자 되식으로.
이놈 새끼가 이게. 너도 이제 가라.
순덕이 가 놀지 마라 캔나 캔나. 네 빨갱이 딸이랑 올리다니까 빨갱이 될라 카나 이리 온나. 어이구, 가자.
순덕이 니 다음번에 너 아버지 모시오라 간대. 알았나? 우대 쌤이 말씀하신데 널 똑바로 뜨고 내 틀린 말 했나?
다시는 너한테 착각 안 해.
애봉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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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애봉아! 여기 애봉아!
애봉아! 내 말 좀 들어봐! 택시에 지갑을 놓고 다녔나봐. 돈이 하나도 없어! 다른 건 몰라도 집에 갈 차비가 없는데? 4,000원만! 애봉아, 4,000원! 차비 4,000원!
그래.
고마워.
사귀자.
간장.
네.
저희 집은 가부장 원탑 체제이기 때문에 아버지를 집중 공략하시면 됩니다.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. 첫째, 첫 잔은 무조건 원샷입니다. 접었다.
그카하면 취집한 거이네. 시집이 아니고.
와, 뭐 좀 그러면 안 되나?
내가 네 취집이나 하라고 서울대 보낸 줄 아나? 네 일하려고 너 아버지한테 그래 구백받으면서 글 쓴 기가. 고작 일이 될라고.
그러면 뭐? 내가 뭐라도 될 줄 알았나? 딸내미 뭐 유명 작가라도 되면 덕이라도 좀 볼라고 기대했었나?
내 니 덕 좀 볼라 했다 왜? 저 지호 엄마입니다. 아직 뭐라고 불러야 할지는 모르겠네요. 몇 번 못 봐서 상견례 때는 미안했습니다.
혼자서 울지 말게 해주소. 울려도 꼭 같이 옆에 있어주소.
세인이 신랑 입장해야 되는데 어떡해요?
가세요. 제가 잘 알아서 들어갈 테니까 먼저 가세요.
네 눈 되게 거슬려. 뭐라도 안 하면 신경질 난다고.
그러니까 그럼 남은 사람 마음은 어떻게 되든 네 알 바 아니라는 거네. 그 사람 몫이니까.
대충?
너 한 번이라도 누굴 진심으로 좋아해 본 적이 있기는 하니?
너.
너한테는 진짜 사람 마음이 아무것도 아니구나.
뭐야, 그 눈.
불쌍해. 이제 알겠다. 네가 왜 불쌍한 인간인지.
그래? 미안. 유진강, 네가 왜 그렇게까지 어쩔 줄 모르게 화가 나는지 내가 대신 말해줄까? 너무 잘 아니까. 말해봐. 내 생각한 적 없어?
없어.
내가 보고 싶었던 적 없어?
없어.
우연히 만나서 반가웠던 적 없어?
없어.
정말로 네가 보기에 나한테 마음이라는 게 없어?
없어. 너 되게 나쁜 놈이지. 다 너 보고 나쁜 놈이래. 세상 사람 다 바뀌어도 너는 절대로 안 바뀔 거래. 근데 왜 자꾸 나는 네가 나쁜 게 싫어. 네가 자꾸 나쁜 데로 가는 것 같아서 무서워. 좋은 사람이 되겠다고 약속해.
가르쳐줘. 됐다 이제. 가.
어디로? 어디로 가면 되는데. 장군대 놓고. 다음에 내가 간다 그래도 장군대 놓고. 나 아무 데도 안 가. 못 가. 어차피 가봤자 소용도 없어. 또 다시 돌아올 거니까. 죄송합니다.
빨리 먹고 갈게요.
다음에 오시면 진짜 서비스 팍팍 드릴게요.
어? 맞지? 응? 맞죠? 뮤지컬 배우.
네, 한우주입니다.
와, 말짱하시네. 난 그런 개망신을 당하고 도저히 얼굴 들고 못 다닐 것 같은데. 하긴 사람이 좀 뻔뻔한 맛이 있어야지. 가자. 가자.
저 안 했거든요, 음주운전.
아, 뭘 토하네. TV로 수갑 차는 거 다 봤는데.
그 사람 진짜 경찰도 아니고. 나 안 했다고!
이 여자가 미쳤나 진짜. 왜 소리를 지르고 난리야!
한우주 그만해. 나 아니잖아. 뭘 제대로 알고 떠들라고!
이게 미쳤나 진짜!
치게? 한 대 치게! 쳐봐! 깽값 좀 벌게 쳐!
나봐!
네 눈 때문에.
눈?
첫눈에 알아봤다. 나의 스승님.
권술도 형편없구나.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엉망이네.
못 배워서 그렇지.
그런 증오의 감정들이 생겨난 게.
술만 퍼마시면 씻지도 않고 요구합니다.
야! 우리 종렬이 공부할 때가 제일 섹시하더라.
공부 좀만 할게.
나 오늘 시상식 뒤풀이 갔다 왔잖아. 근데 헌팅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 거야. 아, 내가 번호를 안 주잖아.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명함이라도 받아달라고, 받아달라고. 표정이 왜 그러지?
너 지금 불안해.
맞아, 불안해. <laughs> 불안해. 그러니까 자, 오늘 그냥 자자, 자자.
아니. 너를 불안하게 하고 내가 그냥 잘 수는 없어.
자도 돼. 자도 돼.
아이씨, 아가리 똥내.
내 딸을 식장에서 도망치게 한 장본인이 누군지 궁금했어요.
잘못했습니다.
마셔요. 긴장한 것 같은.
이 새끼 죽일 거야! 아빠!
야, 너 집에 가!
허락받을 수 없다면!
아빠!
야! 움직이지 마, 이 새끼야! 죽는 것이 낫습니다!
그때 아빠가 맞췄어야 됐는데.
공포탄이었다고 하셨거든요.
어쨌든 결혼은 했죠.
지금도 영화 같아요.
아이고.
장르가 스릴러로 바뀌어서 그렇지. 이거 살인이야, 살인.
살인 미수랬지, 병신아. 변호사 자격증 뽑기로 뽑았냐? 존나 멍청해.
이번엔 꼭 말할 거야. 너 때문에 미치겠다는 말. 너 때문에 돌아버릴 것 같다는 말. 그 말이 무슨 뜻이냐면 내가 널 좋아해. 아니 그렇게 조심 좀 하지.
아니 조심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든 게 누군데.
아니, 물 끓이는 건 몰랐지. 내 속 끓이느라.
뭐가?
아니 가만 있어봐. 이거 찬물에 식혀야 된다고.
야, 최승 너 손이 왜 이렇게 뜨겁냐?
어? 너 어디 밖에 나가가지고 인간 구실은 하고 다니나. 뭐 괜히 뻘소리 하다가 또 이모한테 쥐어 터지는 거 아닌가.
야,
엄한 논팽이 만나가지고 눈물 질질 짠 역사는 유구하지. 어? 또 맨날 어디다 그렇게 처박고 다니는지. 네 몸이 무슨 뭐 범벅하냐 뭐냐.
여기 부엌이다. 흉기 둔기 세고 셌거든.
그래서 다칠까 봐 염려돼. 잘 자냐?
당연하지. 팔다리 대자로 쫙 뻗고 아무 생각 없이 편하게 잘 잤어, 너는?
어, 나도 머리를 베개에 대고 눈 감았다 뜨니까 아침이더라고.
나는 코를 얼마나 골았는지 코 안이 다 헐었어.
나는 일을 얼마나 가라는지 이게 턱이 빠지는 줄 알았어 아주 그냥.